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태어날 때 며칠생이냐가 나의 인생을 좌지우지한다. 어떤 마음을 먹었냐에 따라서 환경도 중요하지만 며칠생이냐에서 어, 노력을 얼마만큼 했냐, 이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음력으로 초하루, 음력으로 십일 일, 음력으로 이십일 일, 음력으로 어, 삼십일 일에 태어났다면 큰 나무, 큰 거목 운명이다. 소나무를 보시면, 산에 가서 보시면 사람들이 그 밑에서 시원한 바람에 쉬어가지요. 그런 거목의 운명이 음력 일 일, 십일 일, 이십일 일, 삼십일 일생인데 남은 말년 편하려고 적금을 들었다면 갯돈을 타는 운명이고요. 또, 어, 이분들이, 어, 소띠다 그러면 더더욱 좋지요. 계축생, 그죠? 계축생인데, 계축생 오십 대 소띠인데 이분이 일월 스물하루다. 그러면 운명이, 예, 물론 이제 연월일시를 다 넣어야겠지만 몇 시냐도 중요하겠지만 스물하루생이라 그러면 쪽집게 보살은 대박의 운명, 무사히 귀환하고 어떤 일을, 어, 완성해 가는 운명. 또, 어, 이분이 을사생인데 뱀띠다. 그런데 이 사람이 초하루생이다. 그러면 다시 한번 일어나서 새로운 인생을 살고 개가천선한다고 그러죠. 웃는 얘기로. 어, 어, 어. 하수구에서 용이 나올 수는 없지만, 어, 냇가에서 용 나오니 용이 올라가는 운명이에요. 그러니까 바다에서 용이 솟구치고, 어? 많은 사람을 수하로 두고 장군의 운명이다. 그래서 일 일, 십일 일, 이십일 일, 삼십일 일생은 모든 악조건에서 벗어나고요. 또 본인이 한 만큼 그동안 어떤 목적을 두고 목표를 두고 설정을 해서 움직여 온 만큼 다시 한번 기세등등하게 칠 점 팔 기 정신으로 우뚝 서리라 하는 그런 운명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태어난 날이 며칠이냐에 따라서 그런 운명이 들어있는데 일이라는 숫자는 넘버원입니다. 그래서 남에게 지기 싫어하고 일이라는 숫자 들은 사람들이 욕심이 많더라. 지기 싫어하기 때문에 또 남에게 의지하기보다는 본인이 열심히 뛰고요. 또 일이라는 숫자에 들은 사람들이 보면은 어, 무조건적으로 어, 반사적으로 몸이 움직여지는 운명. 그래서 게으른 사람이 없더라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일 일, 십일 일, 이십일 일, 삼십일 일 생은 이분들이 원숭이 띠다. 그러면 다시 한번 개과천선하고 <laughs> 음, 신분 상승할 수 있는 운명이고, 아, 이분이 닭띠인데 초하루생이다. 그러면 진짜 어깨에 어, 산타 할아버지가 어, 잔뜩 응? 그 메고 오시죠, 선물을. 그런 운명에 들어왔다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거기에서 어, 투자하는 어, 문서를 잡아서 또 매매를 할 수 있는 운명, 또 비트코인을 잡아서 잠시 치고 빠져서 이득이 오는 운명이다. 또 이분이 어, 초하루생이고 어, 삼십일 일생이고 그러면은 이분들이 성과금 플러스 알파가 올 수 있고요. 또 중장비를 구입해도 잘 맞고, 또 이 촉이 좋은 이 일일생들이 음, 남에게 지르기 싫어해서 이등가 나오면 서러운 운명이라 시골에 가서 농사를 져도요, 음, 벼농사를 져도요 크게 흥하는 운명이에요. 그래서 부지런하고 바지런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 거 해놓고 또 남의 일도 가서 플러스 알파를 또 거기에서 또, 어, 문서를 또 잡는 입담이 좋은 초하루생들이에요. 일일생들이. 그래서 사람들에게 의지 않고 몸이 부서져라. 정말로 부서지게까지는 아니지만 부서져라. 노력에 노력에 곱하기 십을 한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휘바람 소리 내면서 별 보고 들어가고 어, 별 보고 나오고, 그죠? 그래서 열심히 화물차 운전을 해서 깃발 날리게 음, 목표를 설정한 거를 어, 그거를 성과를 올리는 운명. 또 이분들이요, 바다를 가서 거기를 개척을 해서 어, 물 만난 고기 마냥 바다에 가서도 어, 물반 고기반 운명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분들이 다 오십 대, 그죠? 오십 대 일 대 이렇다는 거예요. 사십 대까지는 고생고생 개고생. <laughs> 표현이 좀 그렇습니까? 개고생 엄청 자수, 일명 자수성가. 음, 음, 어, 아주 그냥 고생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, 아주 태풍을 맞아도 비바람을 맞아도 눈 폭풍, 후폭풍, 사십 대까지는 그래요. 근데 오십이 들어서면서부터 어, 다시 한번 움켜잡고 다 어디서부터 실마리를 음, 풀어갈까 머리를 딱 생각을 하면 계산이 탁 나오고 진행 속도가 가속도가 붙어서 목표를 설정하고 아주 잘 갈 수 있는 사람들이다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오십부터, 어, 오십부터 일일생, 십일일생, 이십일일생, 삼십일일생 음력입니다. 이 날짜에 어, 계시다면 다시 한번 뛰어라. 목표를 재설정을 해라. 어디가 잘못됐는지, 어디가 안 풀리는지, 왜 그런지 또, 어, 선생님들 찾아가서 상담을 받거나 쪽집게 보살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시고, 운이 들어왔다면 운도 받고, 잘못되었다면 다시 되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하면 새롭게 하소서가 들어있기 때문에 분명 쪽집게 보살은 잘 될 것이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아, 이분들이요, 그 남자 여자를 너무 좋아해요. 음, 일 일, 십일 일, 이십일 일, 삼십일 일생은 좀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색을 좋아한다. 남자는 여자를 좋아하고 여자는 남자 없으면 못 사는 그런 운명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것만 잘, 어, 조율하시면 쪽집게 보살은 하늘에서 주는 운명, 조상에서 주는 운명, 또 개과천선하는 운명, 금전 들어오는 운명. 어, 쪽집게 보살은 아, 조상에서 분명히 주는 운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십 살부터, 그죠? 음력으로 이 날짜에 태어났다면 크게 히트를 치고요. 무언가 작품을 만들어도 많은 사람들에게 아, 어, 득이 되는, 이득이 되는, 또 나랏밥을 먹는 이 운명. 그래서 시의원, 도의원, 국회의원, 정치가, 야망, 음, 어, 농협, 어? 아시죠? 어, 축협 아시죠? 어, 그런데 또 출마를 해도 어, 성과가 있는 운명이 들어있다. 음, 쪽집게 보살은 그래서 운이 좋단 얘기예요. 그래서 어, 마음을 바로 먹었을 때, 올바르게 살았을 때 그 운명이 들어있는 거고, 또 본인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고 마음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, 우울증인 사람들, 여기 이 사람들은 해당이 안 되겠죠. 또 본인이 또 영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, 이분들도 해당이 안 되겠죠. 본인이 생각이 비관적인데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? 다 십일 일생인데 매사에 비관적이다. 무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이십일 일인데 본인이 우울증에 들어있어 무엇을 할 때 더디 가기 때문에 아, 이 운명에서 벗어난다. 쪽집게 보살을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큰 거목, 큰 나무, 큰, 어, 소나무 운명이고요. 늘 푸르른 나무, 많은 사람들을 또 시원하게 쉬어가게 하는 그런 운명인 나무기 때문에 많은 군중을, 많은 사람을 수하에 두고 장군 같은 운명이라서 여장군, 어, 운명이 많이 들어있고, 범띠인데 이 일 일, 십일 일, 이십일 일, 삼십일 일에 이렇게 음력으로 태어났다면 이 사람은 틀림없이, 어, 씨이오 이름나는 배치 다른 그런 여성일 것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이 날짜에 태어나시는 분들은요, 남은 말년이 편안하고요, 오십이 먹어서부터 운이 열리고 오십이 먹으면서부터 어, 주머니가 이렇게 열리는 운명이에요. 그래서 주머니가 열리고 음, 그, 그 복주머니 안에는 갖은 보물이 많이 들어있어서 오십이 들으면서부터 그 복주머니에서 하나씩 하나씩, 음, 배고프면 사과를 꺼내 먹고 또, 어, 그 안에는 각종 문서, 어, 각종, 어, 본인이 필요한, 어, 여러 가지 재물이 들어있고 명예가 들어있다. 그래서 이 날짜에 태어나신 분들은 더욱더 부지런하시고 더욱더 노력하시고 경거망동하지 않는다면 쪽집게 보살은, 아, 아주 흥할 수 있는 남은 말년이 태평성대할 수 있는 운명. 그래서 오십부터 크게 흥하고 오십부터 열리고 오십부터 복주머니가, 음, 열리면서 본인의 원하는 대로 계획한 대로 순풍에 돋다는 운명, 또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베푼 결과로 또 예의 바르게 처신한 운명, 또 대인관계를 잘한 관계를 잘 하신 분들이 쌓아놓은 덕을 받는 운명. 그래서 오십부터 크게 흥하리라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삼재일 때는 더욱더 음, 복삼재가 되고요. 아홉수일 때는 이분들이 오십 먹으면서부터 문이 열리려고 그 아래 하단까지 내려갔구나. 사일 때, 사사구통일 때도 아, 내가 오십이 먹어서 이렇게 흥해, 흥하려고 바르게 살려고 사람답게 살려고 그동안 어, 개고생을 했구나. <laughs> 이런 운명이 들어있다는 겁니다. 지금 현재 어려워도 오십이 되면서부터 나의 흥하는 여-, 열쇠가 열리는 운명이니 더욱 단단하게, 더욱 조심 있게, 더욱 예의 바르게, 더욱 착하게, 더욱 덕있게, 더욱 지혜롭게 대인관계를 잘 끌어가시면은요, 쪽집게 보살은 오십 이후로 오십 먹으면서부터 크게, 음, 어, 밀물, 썰물 같은 운명에서 잔잔한 바다의 운명, 그래서 태평성대를, 에, 가는 운명이다. 오늘 쪽집게 보살이 나 일 일, 십일 일, 이십일 일, 삼십일 일생 크게 흥한다. 남은 말년이, 어, 태평성대를 이루고 복받는, 어, 남은 말년이 되고 늙은 운명이 익어가는 운명, 한 해 한 해 가면서 늙고 힘이 없는 게 아니라 지혜와 선덕을, 어, 쌓은 결과가 오십 이후부터 꼭 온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